이십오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연중 라이브 이하 연중에는 강태오가 출연해 이야기를 나눴다. 강태오는 이준호 역을 얻기 위해 한 달 이상 기다렸다고. 그는 시나리오를 보고 너무 즐거웠다. 꼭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누가 할지 정확히 정해지진 않았다. 미팅을 하고 제발 되라 하면서 기다렸다라고 비하인드를 밝혔다. 이어 이준호 캐릭터의 매력에 대해 판타지스러운 인물이라고 말씀을 많이 하신다. 부담은 됐는데 영우와의 사랑의 감정을 느껴보고 싶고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애정을 드러냈다. 데뷔 십 년 차 앞서 강태오는 서강준, 공명, 이태환과 함께 배우 그룹 서프라이즈로 활동하기도 했다. 강태오는 십 년 전 자신에게 어떤 조언을 하고 싶냐는 질문에 카메라 앞에서 춤추지 말라고 하고 싶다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또 강태오는 서프라이즈 내에서 그나마 제가 춤을 많이 배워서 댄스 담당을 했던 건데 부담이 생겨서 열심히만 춰야겠다 했다. 열심히 아무거나 한 건데 다들 춤에 진심이라고 하시더라라며 너스레를 떨었다. 곧 군 입대를 앞둔 강태오는 체감이 되거나 그렇진 않다. 영장이 오면 갈 준비를 해야겠지만 아직 안 날라왔다. 집에 들어갈 때마다 우편함을 쳐다본다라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강태오는 우영우를 통해서 강태오를 알아봐 주시고 드라마를 재미있게 봐주신 것만으로도 저한테 선물이다. 머지않아 저는 잠시 공백기를 갖겠지만 건강한 마음으로 잘 다녀오겠다. 더 다양하고 멋있는 모습으로 돌아오겠다라며 인사를 전했다.